안녕하세요. 2016년 1회 토목기사 실기 문제를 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1번부터 물량 산출이 출제된 문제였는데 주어진 역티형 교대 도면을 보고 다음 물량을 산출하세요 되어 있습니다. 교대 전체 길이는 10.3m짜리 도면의 치수 단위는 밀리미터다라고 표현되어 있죠. 실질적으로 철근량을 산출하는 문제의 도면 형태는 아닌데 뭐 지금 철근량에 대한 표기가 다 되어 있습니다. 이 조건을 한번 좀 알아보도록 하죠. 일반도 나와 있고요. 가벌에 보면 교대의 전체 콘크리트량을 구하시오. 단 기초 콘크리트량은 무시하고 소수점 이하 넷째 자리에서 반올림하시오. 교대의 전체 거푸집량을 구하시오라고 되어 있어요. 실질적으로 어떻게 되어 있습니까? 콘크리트량과 거푸집량만 산출하는 그런 문제예요. 다시 그러면 도면으로 돌아가서 우리가 확인을 해보도록 하는데 실질적으로 철근량까지 다 구하라고 했으면 여러분들이 쉽지 않은 그런 문제가 되겠죠. 그리고 기초 콘크리트가 무시하라고 되어 있는 형태의 기초 콘크리트에 대한 표기가 안 되어 있으니까 뭐 무시는 당연히 되는데 우리가 교대에 대한 측방 부분도 그렇고 뭐 형태에 대한 이 캔틸레버식 교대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철근량에 대한 형태가 나오게 되면 여러분들이 상당히 좀 어려운 그런 문제였습니다. 다만 근데 이제 콘크리트량과 거푸집량을 산출하는 거니까 우리가 콘크리트량과 거푸집량을 산출하는 형태의 모양을 우리가 알아보도록 하죠. 우리가 일반도 형태로도 충분히 구할 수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요. 얘를 우리가 지금 가로에 세로 형태로 이렇게 모양을 잘라서 표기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실질적으로 자른 형태하고 그 다음에 거푸집에 대한 형태는 콘크리트량을 다 구한 상태에서 우리가 지금 실질적으로 콘크리트량에 대한 거는 모양을 이런 형태로 다 이제 면적을 다 산정하잖아요. 이 산정된 면적이 어떻게 되어 있습니까? 반대쪽에도 또 있다는 거죠. 반대쪽에도 실질적으로 10.3m만큼 벌어져서 있다. 그러니까 거푸집을 구할 때 어떻게 해야 돼? 다 내 거다. 다 내 거니까 어떻게 해야 돼? 이쪽 면에 대한 면적도 산정하고 반대편에 있었던 이쪽 면적도 마찬가지로 산정을 해야 되니까 콘크리트량을 구해서 면적 산정한 거에 대한 형태를 알아놓고 곱하기 2를 해서 양쪽 면에 대한 거 거푸집 때 꼭 넣어주셔야 돼요. 그럼 실질적으로 거푸집을 구할 때는 제가 이제 빗금친 부분에 대한 요 형태에 대한 면, 그 다음에 전면벽에 대한 형태의 거푸집량을 산출하면 되겠죠. 실질적으로 거푸집에 대한 양을 그러면 산정해보자 이 말입니다. 콘크리트량으로 넘어가서요. 그럼 콘크리트량에 대한 형태 아까 제가 말한 대로 가로로 좀 분위기를 이렇게 다 잘라놨죠. 뭐 실질적으로 콘크리트량에 대한 거 여러분들이 구하시기가 어렵지 않다라고 하는 이유가 얘는 뭐 다 10.3m만큼 간다는 조건에 의해서 나왔기 때문에 면적을 자르는 거예요. 그래서 면적을 가로로 자르는 A1, A2, A3, A4에 대한 거 A5, A6까지 구한 형태가 되겠죠. 사각형, 사각형, 사다리꼴, 사각형, 사다리꼴, 사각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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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다리꼴, 사각형, 사다리꼴, 사각형의 형태로 구하시면 되는 거죠. 위에 뚜껑이 400짜리니까 미터로 고치면 0.4가 될 거고요. 높이가 2.5m, 2500이니까 2.5m짜리에 대한 사각형 형태를 그대로 산정해 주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400에다 1300짜리니까 교자 턱 있는 부분이요. 턱 있는 부분이 1300짜리니까 400 벽체에 대한 두께에 1300짜리 더해서 1.7짜리에 대한 면에 대한 길이가 나오고 그 다음에 900mm짜리니까 사각형 형태를 그대로 계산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A3 형태에 대해서는 900mm만큼 빠져나갔어요 라고 하는 것을 알려줬어요. 너비에 대한 거 높이가 0.99요 라고 알려줬죠. 그러니까 실질적으로 1700짜리에서 900만큼이 빠져나간 길이니까 윗변, 아랫변에 대한 길이가 틀려지게 되죠. 윗변에 대한 건 1.7짜리 그대로 갖다 쓰는데 1.7에서 900이 빠져나간 800mm짜리입니다 라고 하는 윗변이 1.7, 아랫변이 0.8인 사다리꼴에 대한 형태고 높이는 900mm짜리니까 0.9입니다 라고 하는 형태로 표기해 주시면 되겠어요. 그래서 A3에 대한 면적 산정해 주시면 되고 A4에 대한 건 형태는 0.8짜리가 2200mm니까 2.2m입니다 라고 하는 사각형 면적으로 구하시면 되겠고요. 실질적으로 나와 있는 형태에 대한 여기까지는 어렵지 않게 여러분들 산정하게 되는 거죠. 그 다음부터는 이제 좀 천천히 하시는데 얘가 0.8이라는 거는 A4에 대한 면적을 산정하면서 알았는데 아랫변에 대한 거 아주 작은 높이만큼이에요. 왜? 200mm만큼이니까 200mm만큼에 대한 형태니까 사다리꼴이 0.8짜리에 대한 윗변과 아랫변이 6m짜리가 되겠죠. 6000짜리니까 6m짜리에 대한 사다리꼴의 형태인데 높이가 200밖에 안 됩니다. 0.2짜리인 사다리꼴입니다. 라고 하는 것을 여러분 산정해 주셔야 되고요. A6에 대한 것은 600mm짜리다가 550짜리 0.5에 대한 사각형의 형태로 구해 주시면 될 거예요. 그래서 이 형태에 대한 면적을 산정을 다 해보니까 실질적으로 9.359다라고 하는 것을 산정했어요. 그러면 실질적으로 얘가 얼마만큼 나가? 10.3m만큼 나갑니다. 그래서 10.3m를 곱해 주셔야 되겠죠. 그래서 곱해 주시면 95.7685라고 하는 소수 넷째 자리까지 나오는 숫자가 나올 텐데요. 이 나온 거에서 어떻게 해줘야 돼요? 우리가 최종에서 반올림을 해주셔야 되니까 96.769다라고 하는 것을 산정해 주시면 될 거예요. 요 면적에 대한 걸 어떻게 해야 돼? 그렇지. 거푸집에서 요 면에 대한 면적 산정한 것이 96.769니까 반대쪽에 또 있잖아요. 반대쪽에 있는 형태에도 마찬가지로 있기 때문에 요쪽 면에 대한 면적도 우리가 어떻게 해야 돼? 산정을 미리 해주셔야 되니까 96.769에 대한 전체 면적에 대한 것이 아니라 9.3595라고 하는 것을 이 면적을 우리가 여러분들이 다시 하나 기억해 주셔야 돼요. 다시 한번 뭐 다시 재풀이를 할 필요가 없는 거죠. 그래서 9.395라고 하는 면적을 알고 계셔라 이 말입니다. 그래서 먼저 콘크리트량에 대한 것은 알아봤고요. 콘크리트량에 대한 양이기 때문에 얘는 어떻게 해야 돼? 볼륨을 구하다라고 하는 부분 여러분들이 이해하셨죠? 그래서 면적, 모든 면적에 대한 합을 우리가 주의해 주시면 되는 거야. 그래서 곱하기 뭐였어? 조건 길이였잖아요. 조건 길이가 10.3이야. 그럼 우리는 이 A가 대한 모든 합해 놓은 것을 거푸집량에서도 다시 사용한다라고 하는 것을 여러분들이 잊지 말아 달라라고 강조를 많이 했었던 부분이고요. 그러면 이제 실질적으로 내가 구해야 되는 면적에 대한 형태를 우리가 다시 한번 알아보자. 그러면 얘가 뭐 90도니까 이건 불면이에요. 90도니까 당연히 거푸집을 대야 되는 거고, 얘는 뭐 공기와 만나더라도 수평에 대한 아래쪽에 대한 형태니까 거푸집을 안 대죠. 실질적으로 A2에 대한 거푸집에 대한 양을 선정하셔야 되고, A3에 대한 거, A4에 대한 거, 그 다음에 A5에 대한 거, 그 다음에 얘는 경사가 져 있던 어떤 45도를 따질 필요가 없죠. 왜? 공기와 접하고 있기 때문에 무조건 0도라도 거푸집을 대주셔야 되는 부분이 될 거고요. 얘는 90도니까 당연히 거푸집을 대줍니다. 이 형태에 대해서 우리가 면적을 바로 산정하자 이거예요. 실질적으로 뭐 어려운 숫자들이 아니니까 A1에 대한 거 2.5m다 이거야. 2.5m가 10.3m, 3m만큼 가는 거고, 마찬가지로 A4에 대한 거 4m가 가는 거고, A 0.55만큼 가는 거고, 0.55만큼 가는 거고, 얘가 2.2. 여기서 잠깐 멈춰야 돼. 왜? 경사가 더 있잖아. 여기가 얼마짜리야? 여기가 실질적으로 900에 900짜리죠. 900, 900짜리니까 루트 0.9의 제곱 플러스 0.9의 제곱을 루트부터 무조건 쳐줘야 된다. 왜? 우리는 경사거리를 알아야 되니까 A6에 대한 것은 0.9의 제곱, 0.9의 제곱을 해주시고 루트를 쳐서 해줘라 라고 하는 거 조심해 주시면 되겠죠. 그 다음에 마지막에 A7짜리 3.4짜리에다가 10.3을 곱해서 여기까지는 어렵지 않게 구할 수 있어요. 덜렁대지 말라 그랬어. 여기까지는. 그런데 그 다음부터 조심해야 될 것이 우리가 아까 구한 콘크리트 양에서 산정한 요 면적을 어떻게 한다고? 더해주는 경우까지는 생각해내는 건 다 해. 근데 어떻게? 요만큼 9.395만큼은 다 더해주는데 곱하기 2를 안 한다고 그랬잖아요. 그죠? 반대쪽에 있다라고 하는 것을 또 까먹어. 그러니까 안 돼. 곱하기 2를 꼭 해주셔서 18.79라고 하는 숫자를 어떻게 해줘야 돼? 여기 다 더한 값에다가 더해 주셔야 돼. 그럼 다 더해 주시면 167.86이라고 하는 면적을 산정할 수 있다. 여기까지 해주셔야 물량 산출은 다 맞은 게 형태가 되겠죠. 그러면 마찬가지로 거푸집량에 대한 것을 구하라 그랬어. 그럼 거푸집량은 우리가 면적을 산정하는 거였죠. 그럼 면적 산정하는 것에 대해서 뭐 시그마 L에 대한 것에다가 곱하기 조건 길이를 얘도 마찬가지로 곱해줬어요. 조건 길이 10.3이니까 다 10.3을 곱해준 상태고, 그러면 이제 L에 대한 것은 제가 지금 동그라미 친 숫자들이죠. 이 동그라미 친 숫자들을 다 더해줬다 이거야. 그럼 이거는 실질적으로 어떤 거든 다 적용이 돼. 그런데 이렇게 완벽한 구조물에서는 어떻게 해야 돼? 양 옆에를 다 덮어주셔라 이 말이죠. 내가 실질적으로 구조물을 이렇게 만들려고 하는데 옆에 대한 것은 우리가 거푸집량 구하면서 구해. 근데 여기 좌우에 대한 거, 마구리면 쪽에 대한 것은 아차하면 놓친다는 거야. 내 거니까 어떻게 돼? 전 사면을 다 발라주셔야 된다. 그거만 잊지 마셔라 라고 하는 부분들, 강조했던 부분들을 여러분들이 잊지 않으셔야 돼요. 그래서 물량 산출을 할 때는 점수가 최하 8점 이상이기 때문에 여기서 틀리면 어떻게 한다 그랬어? 울어야 된다니까. 이 물량 산출 틀려서는 시공 문제 여러분들이 24문제에서 정도 24문제에서 27문제 정도 나오는데 힘들어요. 맞추기 힘들어. 거기서 합격하기가. 그럼 다시 한번 우리가 그럼 전략을 잠깐 뭐 문제를 풀면서 얘기했지만 우리가 물량이 어떻게 보면 복골복일 수가 있는데 어떤 때는 18점, 어떤 때는 8점 뭐 형태로 이렇게 왔다 갔다 표시가 된단 말이에요. 그럼 18점 나왔을 때 우리는 무조건 잡아야 돼. 저한테 거푸집, 콘크리트량, 거푸집량, 터파기량, 철근량은 다 물량 산출 때 배웠잖아요. 그 부분 이상에서 나오진 않아요. 그러니까 그렇다고 뭐 외우는 게 아니잖아, 물량 산출은. 술 먹었을 때 그 다음날 물량을 풀어보라고 했잖아요. 왜? 머리가 맑지 않아도 돼. 이건 연습만 하시면 되는 거니까 물량에 대한 것은 틀려서는 절대 안 된단 말이야. 그럼 공정도 마찬가지로 8점에서 12점 정도 나오는데 얘네 두 개 합치면 거의 어떻게 돼? 26점 아니면 거의 30점이야. 또 이렇게 합하면 거의 16점 아니면 20점이에요. 우리 몇 점이 합격이야? 60점 합격이야, 60점. 그럼 이렇게 해서 나오게 되면 50%가 여기서 만나는 거고 이렇게 만나게 되면 33%가 우리가 어떻게 해야 돼? 얘네 둘 틀려서는 못 합격하기 힘들어요. 그러니까 공정하고 물량 풀 때는 뭐 다 긴장을 해야 되겠지만 특히나 긴장을 하시고 푸셔야 돼요. 물량은 어려운 게 아니에요. 예, 지금까지 우리가 해보면 아, 물량은 어려운 게 아니구나. 약속이구나. 그럼 콘크리트량에 대한 것은 체적을 구하면 되는 거고 약속을 했으니까 콘크리트량에 대한 부피에 대한 값을 구해주는 거고 그 다음에 거푸집량은 면적에 대한 거고 철근량은 개수잖아. 선철근이냐 점철근이냐. 공정에 대한 거. 공정은 내가 네트워크를 짜서 CP를 정확하게 만들어내야 돼. 그럼 CP를 만들어낸 상태에서 그 CP에서 이제 모든 변화가 생기는 거야. 비용을 어떻게 산정할 것이냐. 공사비가 얼마 들어가는 거냐. 그럼 우리가 이제 비용 경사에 대한 것을 여러분들이 산정하게 되고 많이 나오는 출제자들이 기분 좋아하는 건 뭐냐. CP를 줄여나가는 거야. CP를 줄여라. 그럼 최적공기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줄여나가는 형태로 갔을 때에 대한 형태를 또 좋아해. 거기다가 여러분들 더 힘들게 하는 건 뭐야? 이제 그 공사비를 줄여나가는 거죠. 공사비. 최적공기에 대한 거. 그래서 공사비를 줄여나가는 문제까지 갔을 때, 아, 좀 어려워. 비용 경사까지 가는 형태가. 그러니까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여러분들이 어떻게 해줘야 돼? 힘들지만 대신 약속이야, 공정도. 물량도 약속이고 공정도 약속이야. 그러면 현장 가서 공정은 안 해요. 안 해. 그럼 왜 어떻게 하냐? 엑셀에 다 짜 있어. 엑셀에 다 짜 있어서 막 넣기만 하면 끝이야. 그러니까 실질적으로 배우는 건 요때가 끝이야. 물량도 마찬가지예요. 물량도 우리가 엑셀로 다 짜져 있긴 하는데 현장에서 여러분들이 그러면 실질적으로 만들려고 할 땐 분필 갖고 가서 건드리는 수밖에 없어.
도면 갖고 가야죠. 토목기사 왜 필요해? 정말 우리가 설계된 대로 시공하신 분들이 다 만들고 있는지에 대한 것을 확인은 누가 해? 기사들, 토목기사들이 해야 되잖아요. 예, 그러니까 현장에서 가장 많이 쓰일 수 있는 부분들이 이제 시공회사를 가게 되면 물량은 여러분들이 하실 수 있어야 돼요. 물량은. 여러분들께서 물량에 대한 부분까지는 공부를 좀, 뭐, 공정도 마찬가지고요. 공정도 마찬가지고, 물량도 마찬가지고, 다 중요합니다. 그럼 여러분들 속으로 그럴 거야. 니네가 강의하니까 막 중요하지. 나중에 현장 가서요. 정말 한번 보세요. 제가 물량 산출을 하면서 얼마나 제가 많은 그 애로움을 겪었는지 여러분들도 정말 가서 느껴보면 돼. 아, 이렇게 힘든 거구나. 이렇게 하나 까딱 실수하는 순간 진짜 조인트 까지는구나 라고 하는 것을 많이 느끼게 돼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내가 확인하는 그런 작업들을 꼭 하셔야 됩니다. 왜 힘드냐라고 한다면 맞는 건 당연한 거야. 틀린 건 혼나는 거거든. 근데 틀릴 수 있는 확률이 많아. 그런 부분들이 힘들어요. 철근량 틀리는 건 아니야. 뭐 콘크리트량, 거푸집량에서 문제 생기면 큰일 나죠. 그런 부분들을 여러분들이 경험해 보시면 됩니다.